안녕하세요. 유돈로우 채널의 김유돈 변호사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등 코인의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을 한 뉴스, 그리고 우리나라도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를 승인할 수 있다라는 뉴스, 여러 호재를 앞두고서 지금 비트코인 등 코인의 가격이 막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비트코인 등의 코인을 실제로 압류할 수 있는지 또는 가압류할 수 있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받을 돈이 있을 때요, 그 돈을 받기 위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이제 압류 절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요, 부동산을 압류한다거나 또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 은행의 현금을 계좌 압류를 하거나 주식을 압류하거나 하는 방법으로 그 사람이 돈을 다른 데 빼돌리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이제 압류 절차라고 합니다. 사실 이런 가상자산, 코인과 관련된 가상자산이 법률상 어떤 지위를 갖는 자산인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법률적인 규정이 없었습니다. 다만 최근에 국세청 등에서 고액 체납을 한 체납자의 코인을 압류해서 추심을 한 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가상자산에 대해서도 코인에 대해서도 압류를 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취지의 판결이 나와서 최근에는 비트코인과 관련된 코인을 압류하거나 가압류하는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등 코인을 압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사실은 이 전자지갑에 보관되어 있는 코인, 그래서 그 전자지갑 자체를 압류하는 것은 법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보통 코인 같은 경우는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그 거래소에 대해서 우리가 압류 절차를 할 수는 있습니다. 대부분의 뭐 업비트나 빗썸, 뭐 코빗 이런 큰 그 거래소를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코인을 거래하기 때문에요. 그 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 거래소와 연동된 계좌, 그 계좌를 압류하는 방법으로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그 은행 계좌를 압류한다고 하더라도 그 거래소에 있는 코인을 다른 곳으로 다른 계좌로 옮기거나 하는 경우에는 좀 실효성이 떨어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요. 이 방법보다는 거래소 안에 보관되어 있는 코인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그 코인을 사거나 팔거나 하기 위해서는 그 거래소를 통해서 그 코인을 출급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이 출급할 수 있는 권리, 이 출급권을 압류하는 방법으로 코인을 압류, 가압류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소송을 진행해 보면 소송에서 이기는 것보다 이긴 다음에 그 이긴 판결문을 가지고 돈을 받아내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십, 삼십 대 들, 뭐 사십 대도 마찬가지인데요. 굉장히 코인 거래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받을 돈이 있는 경우에 어떤 채무 이행과 관련된 소송을 하면서 가압류하는 어, 일을 해야 된다고 하면 저는 이렇게 코인 거래소까지도 압류를 하는 것을 어, 추천을 꼭 하고 싶습니다. 사실 이 절차는 아직 알고 있는 변호사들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혹시 어, 이런 코인 거래소에 압류를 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돈로우 채널의 김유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